안녕하세요, 여러분. 집에서 식물을 키우는 것을 좋아하시나요? 풍수를 고려하여 식물을 선택한다면 그 식물은 단순히 공기를 정화해주는 것을 넘어 집안에 엄청난 에너지를 불러와 재물운과 번영을 가져다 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조심하세요. 모든 식물이 좋은 기운만을 가져다 주는 것은 아니랍니다. 여러분 중에는 식물이라면 뭐든 좋지, 왜 굳이 고르나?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하지만 풍수에서는 식물이 집안의 기운에 매우 중요한 역할을 한다고 봅니다. 식물은 오행 중 목을 대표하며 강한 생명력과 성장을 상징합니다. 즉, 잘 선택된 식물은 우리 집에 좋은 기운을 불러오고 사람을 치유하며 위로할 수 있는 놀라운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재물운을 불러오는 식물은 주로 넓고 푸르른 잎을 가진 식물입니다. 이런 식물들은 집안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불러와 재물과 번영을 증진시키는 데 도움을 줍니다. 몬스테라, 금전수, 여의주 같은 식물이 이에 해당됩니다. 이들은 각각 풍요로움과 금전운을 상징하며 집안 곳곳에 배치하기 좋은 식물입니다. 반면 기운을 차단하고 빼앗아가는 식물은 주로 뾰족한 잎을 가진 식물입니다. 이런 식물들은 풍수상 집안의 기운을 차단하거나 심지어는 집주인에게 돌아가야 할 긍정적인 에너지를 빼앗아 갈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선인장이나 일부 유칼립투스 종류가 이에 속할 수 있습니다. 이처럼 식물 하나하나가 우리 집안에 미치는 영향은 생각보다 큽니다. 재물운을 불러오는 식물을 선택하여 집안 곳곳에 배치함으로써 우리는 더 많은 에너지와 재물운을 집안으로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 오늘 지혜의 밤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신다면 재물운을 가져오는 식물과 기운을 차단하는 나쁜 식물들을 모두 구별하셔서 돈 복이 굴러들어오는 행복한 삶을 누리실 수 있을 거라 확신합니다. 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이 좋은 내용을 주변의 친한 분들과도 공유해보세요. 평소 마음에 들지 않았던 분들에게는 비밀로 하셔도 됩니다. 우리 모두의 꿈, 부자가 되는 것. 그 꿈을 실현하기 위해 우리는 많은 방법을 시도해보지만 집안에 식물을 두는 것만으로도 금전운을 높일 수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오늘은 한국인이라면 누구나 공감할 수 있는 부자 되는 식물과 세 가지와 그것을 키우는 데 있어 유의할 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덤으로 더 많은 금전운을 부르는 비밀의 식물도 소개해 드릴게요. 부자의 꿈을 이루어줄 비밀의 식물 첫 번째, 몬스테라.
몬스테라는 넓고 둥글둥글한 잎이 특징으로 풍수에서는 이런 식물이 긍정적인 기운을 불러온다고 합니다. 국내외를 막론하고 행운의 상징으로 사랑받고 있는 몬스테라는 특히 금전운을 상징하는 관엽식물 중 하나입니다. 현관이나 거실에 두면 좋다고 하는데요. 이는 바로 집안으로 긍정적인 에너지를 끌어들이기 위함입니다. 한국의 전통가옥에서도 자연과 조화를 이루며 긍정적인 기를 불러들이려는 노력이 있었죠. 몬스테라를 통해 우리 집안에도 그런 풍요로운 기운을 불러들일 수 있습니다. 부자의 꿈을 이루어줄 비밀의 식물 두 번째, 금전수. 금전수는 그 이름에서부터 금전운을 상징하는 식물입니다. 엽전을 닮은 잎이 특징으로 줄기에 빼곡히 달린 잎들이 마치 엽전을 꿰어놓은 듯한 모습을 하고 있어 금전운을 높여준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생명력이 강하고 공기정화 기능도 뛰어나 집안에 두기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식물입니다. 우리 조상들도 집안의 풍요를 불러들이기 위해 다양한 식물을 기르고 그 의미를 중요시했죠. 금전수와 함께 염자 크로시아 같은 식물도 비슷한 모양과 의미를 가지고 있어 함께 기르면 좋습니다. 부자의 꿈을 이루어줄 비밀의 식물 세 번째, 여의주. 여의주 또는 금액도라고 불리는 이 식물은 넓은 잎을 가진 식물로 멋진 외모와 뛰어난 공기정화 능력으로 많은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풍수적으로 식물이 집안 사람보다 크기가 커지면 좋지 않다고 하니 집안에서 가장 큰 사람을 기준으로 그보다 더 크지 않게 관리해야 합니다. 이는 식물이 주인의 기운을 빼앗아 가지 않도록 하는 조치입니다. 우리의 생활 속 작은 신념 하나하나가 모여 부자가 되는 기운을 만들어낸다고 생각해보세요. 부자의 꿈을 이루어줄 비밀의 식물 팔손이. 팔손이는 여러 가닥의 가지가 마치 여러 손을 뻗은 듯하여 긍정적인 에너지를 여러 방향으로 끌어당기는 능력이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이 식물 또한 집안 곳곳에 긍정적인 기운을 퍼뜨려 재물운을 높여주는 데 효과적입니다. 여기서 잠깐 재물운을 불러오는 식물을 선택할 때 한 가지 기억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식물의 크기입니다. 식물이 너무 커서 집안에서 가장 큰 사람보다 높아지면 그 식물이 집안의 기운을 지배하게 될 수 있으니 주의해야 합니다. 적절한 크기의 식물을 선택하거나 너무 커지지 않도록 관리하는 것이 중요하죠. 하지만 풍수에서는 모든 식물이 금전운을 가져다주는 것만은 아닙니다. 오히려 집안에 두었을 때 기운을 빼앗거나 앞길을 막는 식물들도 있습니다. 지금부터 집안의 운을 막는 식물 5가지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집안의 운을 막는 첫 번째 식물은 행운목입니다.
행운목은 이름에서 알 수 있듯이 집안의 행운을 가져다 준다고 많은 분들이 생각합니다. 그런데 이 행운목이 풍수상으로는 매우 좋지 않다는 사실에 놀라실 겁니다. 행운목은 나무의 윗부분이 잘려나간 상태로 자랍니다. 풍수에서는 나무의 윗부분이 잘려나간 것이 절단된 기운을 의미합니다. 이는 운이 잘려나가 변화되어야 함을 의미하며 풍수에서 운을 모으는 것과는 맞지 않습니다. 개업 선물로 많이 주는 개운죽도 풍수상으로 좋지 않습니다. 이는 기운이 잘려나가 운이 더 이상 들어오지 못하게 됩니다. 이 영상을 보신 후에는 개업 선물로 행운목이나 개운죽을 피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집안의 운을 막는 두 번째 식물은 넝쿨식물입니다. 풍수에서 넝쿨식물은 운과 재물을 꼬이게 만들어 안 좋은 기운을 주는 식물입니다. 옛날 사람들은 이를 흉물이라고 할 정도로 기운이 좋지 않다고 봤습니다. 넝쿨식물은 집안의 음기를 가득 채우며 금전운은 물론 자식과 자손의 길까지 막는다고 합니다. 벽을 타고 뻗어나가는 식물은 피해야 할 뿐만 아니라 벽이나 천장에 달아 가지와 잎이 아래로 축 떨어지는 식물도 좋지 않습니다. 이는 생명력이 위로 솟구치지 않고 아래로 처지는 형태이기 때문입니다. 나팔꽃도 넝쿨식물이기에 풍수상 좋지 않습니다. 집안의 운을 막는 세 번째 식물은 선인장입니다. 선인장에 대해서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풍수에서 좋은 식물은 넓은 잎을 가진 식물입니다. 선인장은 이와 정반대의 기운을 가진 식물로 작은 다육식물인 경우는 괜찮지만 가시가 많은 선인장은 기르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선인장은 기운이 좋지 않다고 여겨지며 다툼의 기운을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 집안의 운을 막는 네 번째 식물은 죽은 식물입니다. 요즘 조화나 드라이플라워를 인테리어로 많이 사용하시는 것을 보셨을 겁니다. 하지만 풍수상으로는 매우 좋지 않은 기운을 가집니다. 풍수에서는 드라이플라워가 죽은 기운을 나타내며 매우 흉한 것으로 여겨집니다. 식당 인테리어로 큰 기둥 같은 나무를 사용하는 경우도 있는데 이 역시 풍수상으로 좋지 않습니다. 나무의 윗부분이 잘려나간 기운을 가지고 있으며 이미 죽은 나무이기 때문에 죽은 기운을 가지고 있다고 봅니다. 집안의 운을 막는 다섯 번째 식물은 사람보다 큰 식물입니다. 사람의 키보다 큰 식물에 대해서는 식물이 사람보다 크면 사람의 기운을 식물이 모두 빼앗아간다고 앞서 말씀드렸습니다. 이는 특정한 식물에만 해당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식물에 해당되므로 식물을 기를 때는 꼭 유의하시고 관리해 주시기 바랍니다. 과거와 현재가 같지 않고 시대가 변화하고 있지만 운을 모으는 것은 모든 시대의 부자들이 해온 행동입니다.
오늘 영상을 꼭 참고하셔서 우리 집에 식물을 들이실 때의 작은 운들을 계속 모아 나가시기 바랍니다. 우리 집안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수 있는 식물을 신중히 선택하는 것은 단순한 취미를 넘어서 우리 가족의 건강과 행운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결정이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생각을 바탕으로 여러분의 가정에도 행운과 긍정적인 에너지가 가득하기를 바라며 이곳에서 얻은 지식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변화를 가져다 주기를 희망합니다. 다음에도 이곳을 방문하여 더 많은 풍수의 지혜를 함께 나누어 보아요.